일식과 월식. 태양계에서 태양은 중심에 있고 모든 행성은 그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. 지구 역시 태양을 주위로 돌고 있습니다. 지구의 위성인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. 혹시 달이 다른 천체들과 같이 회전하면서 지구와 태양 사이로 올 때가 있을까요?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지만 지구나 달은 그렇지 않습니다. 이들은 태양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달을 볼 수 있습니다. 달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있을 때는 달의 그림자가 지구 위에 존재합니다. 이 그림자 안에서는 우리는 태양 전체나 일부를 볼 수 없습니다. 이 현상을 일식이라고 합니다. 일식은 삭이 일어나는 날 나타납니다. 하지만 일식은 매 삭마다 일어나지는 않는데 이것은 지구의 공전면과 달의 공전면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이들은 약간 기울어 있습니다. 따라서 매 삭 때마다 태양과 지구와 달의 중심은 서로 일렬로 나열되지 않습니다. 비슷하게 지구가 태양과 달 사이에 존재하면 어떻게 될까요? 지구의 그림자가 달 위에 놓이지 않을까요? 따라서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진 달 전체 또는 일부를 우리가 볼 수 없게 됩니다. 이것을 월식이라고 합니다. 월식은 보름달이 뜨는 날 발생하지만 보름달이 뜰 때마다 발생하지는 않는데 이것 역시 지구의 공전면과 달의 공전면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. 이들은 약간 기울어 있습니다. 따라서 매 보름마다 태양과 지구와 달의 중심은 서로 일렬로 나열되지 않습니다.